안녕하세요. 크리스탈 아티스트 권남정입니다. 네, 이번 전시는 저의 첫 전시이고요. 어, 크리스탈이란 소재를 이용해서 사람의 아름다움과 그것을 탐하는 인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제가 크리스탈을 사용하게 된 이유는 크리스탈은 저희가 생각하는 수정이 아니고 모래에서 어, 열을 통해서 유리가 되고 유리를 세공을 통해서 크리스탈이라는 이제 준보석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크리스탈이 저는 사람과도 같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사람도 많은 노력이나 어떤 경험을 통해서 지금 현재의 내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크리스탈을 사람 그리고 저한테 표현을 하게 된 거예요. 네. 네, 이번 제가 제작했던 기간은 이제 기획은 한 오 개월 정도 걸렸고요. 제작의 실제적인 제작은 한 삼 개월 정도 걸렸다고 할 수 있어요. 사실은 삼 개월도 짧은 시간이긴 한데 제가 이제 막판에 많이 이렇게 집중을 해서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작품을 만들면서 가장 힘든 거는 역시 시간도 있지만 제작 비용이나 아니면 제가 이게 만들었을 때 실패를 했을 때 다시 만들어야 되는 그런 수고가 많이 컸어요. 이제 지울 수 있거나 뭐 다시 수정을 할 수 있는 작업이 아니기 때문에 항상 해놓고 실패가 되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는 게 저에게는 가장 힘든 작업이었습니다. 사람에게는 다 다양한 개성이나 아름다움이 다 가지고 있는데요. 저도 그렇지만은 이제 자신이 가진 장점들을 모르고 다른 사람들 것만 이렇게 탐하게 되는 인간의 그런 욕심들이 다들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버리고 내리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크리스탈의 반짝이는 모습이 자신의 반짝이는 모습으로 그렇게 대입을 해서 작품을 바라보면 이제 내려가실 때 어, 나도 이렇게 아름답고 반짝이고 발할 수 있구나라는 모습을 가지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 첫 번째 전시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전시를 할 수 있기까지 도와주신 많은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제가 다음 전시에도 더 아름답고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작품들을 많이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항상 크리스탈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하루 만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